안녕하세요. 매경 이선희 기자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과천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죠. 과천 푸르지오 써밋에 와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다음 주 과천 지식정보타운 분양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당첨되면 무엇보다 새 아파트, 신축에서 쾌적한 환경을 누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이 신축 아파트에 살고 싶어 하세요. 그렇다면 요즘 신축은 어떤 모습일지, 특히 과천 대장 아파트라고 하는 과천 푸르지오 써밋의 클래스는 어느 정도 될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저희가 과천 푸르지오 써밋에 가봤습니다. 이 아파트는 과천역 바로 앞에 연결돼 있는데요. 정말 역이 단지와 바로 붙어 있어서 정말 정말 너무 가깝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또 올해 4월 입주를 시작한 최신 신축 아파트인데요. 작년 8월 후분양으로 분양을 했는데 과천역 초역세권이라는 황금 입지, 그리고 대우건설의 최고급 건축자재랑 최신 건축기술이 적용된 아파트 자체의 우수성으로 후분양에도 불구하고 1년 사이 시세가 5억에서 6억 이상 올랐습니다. 예를 들어 국민평형이죠. 32평의 경우에는 분양 당시 13억 원에 공급이 됐는데요. 이때도 후분양으로 분양해서 굉장히 비싸다 이런 의견도 있었지만 최근 9월 28일이죠. 실거래가가 19억 3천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32평은 호가를 포함해서 20억 원 하고요. 전용 24평은 15억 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공인중개업소분들은 당연히 과천의 대장 아파트로 과천 푸르지오 써밋을 꼽는데 주저함이 없으셨는데요. 오늘은 저희 매부리TV와 함께 이 과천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 과천 푸르지오 써밋을 함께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천 푸르지오 써밋의 특징은 전체 크기에 비해 거실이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정말 둘러봤을 때 여기가 24평이 맞나 할 정도로 30평대처럼 보였는데요. 안방을 보시면 작은 발코니, 욕실, 드레스룸이 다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실용성이 높아 보였습니다. 특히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어서 인상적이었는데요. 항상 우리가 살다 보면 옷장이 좁아서 많이 문제였잖아요. 그런데 과천 푸르지오 써밋 사시면 이런 고민 없을 것 같았습니다.
주방과 식당은 대부분 세대가 주방에서 관악산을 보이도록 설계가 됐다고 합니다. 주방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만들다 보니까 정말 편리한 기능이 있었습니다. 바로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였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음식물을 넣고 지금 음식물이 안 들어가서 안 닫힌 것 같은데 닫으면 이제 여기 보면 중량을 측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량을 측정해서 내가 버린 음식물 쓰레기 양만큼 비용을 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진공으로 해서 지하주차장에 있는 집하시설로 옮겨지게 되고 집하시설에서 음식물은 배출되게 되는.
근데 이거 너무 편하겠네요. 다들 맨날 남편들 음식물 쓰레기 안 버리려고 맨날 싸우는데.
그렇죠.
아니, 부부싸움을 줄이겠어요. 다들 출근할 때나 뭐 할 때 음식물 쓰레기 좀 버려달라고 하면 냄새 난다고 불평하잖아요.
그리고 이 아파트에는 총 19개 타입이 있는데요. 타입이 여러 개가 있을수록 건설사에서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만 요즘은 사람들마다 라이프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도록 19개 타입을 아파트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 실수요자 선호도가 높은 32평 전용 84를 보러 가볼게요. 전체적으로 방과 거실 모두 큼직큼직하게 나왔습니다. 탁 트인 거실을 보고 아, 정말 편하고 넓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가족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곳은 주방과 식당이죠. 특히 이 식당에서는 거실에서 청계산이 보입니다. 저 멀리 롯데타워가 보이고요. 펜션 부럽지 않더라고요. 주방 옆에는 굉장히 신기한 공간이 있었는데요. 바로 주방 옆 발코니였습니다. 발코니를 지나쳐서 지나가면 현관으로 이어지는데요. 발코니를 통해서 주방과 현관이 이어져 있었습니다. 주부들이 마트에서 장을 보고 바로 주방으로 쉽게 옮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같이 공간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안방은 정말 넓고 아늑하고 실용적이었습니다. 안방 한쪽에 보면요, 욕실이 있었고 또 드레스룸 그리고 발코니까지 다 갖춰져 있었습니다.
여기 가서 끝이에요, 원래는. 이게 다 서비스 공간이에요. 확장시켜서 나온 서비스 공간이에요. 그래서 발코니, 오픈 발코니도 나오고.
신선한 공기를 마실 수 있는 오픈 발코니가 또 있었는데요. 과천 도시가 한눈에 내려다 보여서 정말 쾌적하고 좋았습니다.
네, 다음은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고 궁금해하시는 커뮤니티 시설을 함께 둘러보겠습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는 대형 커뮤니티 시설을 자랑하죠. 과천 푸르지오 써밋도 과천 대장 아파트답게 커뮤니티 시설이 정말 너무 잘 돼 있었습니다. 여기는 스카이라운지 모습이고요. 굉장히 전망이 좋아서 많은 분들이 휴식을 취하시기에 정말 충분해 보였습니다. 게스트하우스는 호텔 안 부러웠는데요. 특히 이 욕실 같은 경우는 관악산을 보면서 반신욕을 할 수 있는 그런 관악산 뷰를 자랑했습니다. 피트니스 클럽은 최고급 운동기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곳은 반지하지만 헬스장 쪽은 또 1층을 바라보고 있어서 바깥을 보면서 운동을 할 수 있어서 어떤 지하에 있는 헬스장들과는 달리 그런 답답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수영장은 3레인 수영장 시설을 갖추고 있었고요. 거기다 최고급 골프 연습장이 있었습니다. 사우나 시설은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대형 공간이었습니다. 라커룸이 끝이 안 보일 정도로 굉장히 넓고 쾌적했고요. 시설이 잘 돼 있어서 정말 주민들의 선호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았습니다. 네, 과천 대장 아파트, 과천 푸르지오 써밋 어떠셨나요? 특히 이 아파트는 외관도 고급 자재로 마감해서 밖에서 봐도 그런 아파트 같지 않고 굉장한 어떤 고급 주상복합이나 호텔과 같은 느낌, 그래서 은은하고 우아한 디자인을 보여서 좀 실수요자 분들에게 큰 만족감을 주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쾌적하고 깨끗한 좋은 아파트에 살고 싶어 하시잖아요. 저희도 이번에 랜선 집들이로 신축 아파트인 과천 푸르지오 써밋에 가보니 정말 앞으로도 이런 신축 아파트가 많이 생겨서 많은 분들이 행복하게 좋은 아파트에서 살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음에도 더 알차고 재미있는 랜선 집들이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